야밀리 여러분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권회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매트입니다.
<laughs> 매트. 야, 여러분들 이런 곳이 있습니다. 무인 편의점이라고. 이게 구미, 제가 구미 살잖아요. 구미에서 최초로 생긴 무인 편의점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알고 있었습니까?
와, 몰랐습니다. 처음 봤습니다, 저는.
와, 이게 무인 편의점이 4차 산업 발달로 이 최저시금 있잖아요. 요런 문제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무인 편의점이라는 게 <laughs> TV 이런 편의점이 많이 생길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와, TV도 있네요, TV.
일단은 여기가 뭐 알바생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냥 보면은 일단 보시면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TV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10월 말부터 이게 한파가 이어질 예정으로 제가 들었거든요. 항상 이제 뭐 공부도 중요하고 일하는 것도 중요하고 뭔가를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해주고 요런 이제 마음가짐 때문에 저도 한층 더 제 몸에 대한 걱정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무인 편의점으로 한번 같이 가봅시다. Let's get it. Get it. <laughs> 와, 여러분들 먹을 것이 편의점보단 없지만 그래도 굉장합니다. 지폐 바꾸는 곳에서 일단 지폐를 조금 바꾸겠습니다. 일단 돈을 바꿨으니까 여러분들 조촐하게 한번 식사를 가보도록 합시다. 요 핫바를 먹으려면 요 번호를 입력하고 구입을 누르면은 wow, wow, yummy. 요거를 꺼내지 않는 이상은 다시 버튼이 안 눌러져요. 이제 끓여 먹는 라면은 여기다가 200원 넣고 라면 정육하고. 오, 야미. 물을 받은 뒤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여러분들 뽑다가 이게 걸렸어요. 이럴 땐 치면 안 됩니다. 한 개 더 뽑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개이득이죠. 불닭 소스 붓고 짜장 소스 붓고 간단하게 먹는 조촐한 무인 편의점 식사. 일단 돈코츠 라면부터 야미요.
카메라 앞에서 한번 울어봐요, 정신 차리고. 안 울었어요? 더 세게 마셔야지. 올라갔는데 첫 연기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더 잘했으면 좋겠어.
야미요.
여기가 있어요.
와, 잘 되었네. 아, 요거 옛날 PC방 가면 무조건 한 개씩 먹었던 거. 아우, 야미요.
루피가 랩을 할 때 되게 신기했던 점은 비트가 안 나오는 무반주 랩인데도 비트가 들렸어요. 릴피? 릴피.
아, 불닭 짜파게리스.
제일 먼저
야미요.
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게 구리다고 생각을 하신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구린게 멋있는지 궁금해서요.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서 저만의 길을 가려 노력해봤고 많은 시행착오와 고민들 후에 이런 결심을 내리게 됐어요. 근데 여기 되게 긴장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긴장감을 이겨내고 원하는 것을 가져가는 많은 참가자들.
아, 만두를. 와, 근데 여러분들 진짜 세상 많이 발전했습니다. 와, 핫도그를 와우, 야미요.
아, 잘 들었어요. 되게 잘하시네요.
와,
되게 힙한 랩이었어요.
저는 루피 이번에 특유의 그 요즘에 다들 막 랩이 되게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답 넘어가는 그 스타일 너무 좋아요.
와.
아, 감사합니다.
옛날부터 우피 씨를 봐왔는데 정말로 멋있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아까 했던
야미요. 아,
어, 쉣.
여기 있지롱.
뛰고
구조되세요?
성장하고 공연하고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4년 5년간.
음. 와우, 핫바스.
과거에 약간 멈춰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잘하시긴 잘하시는데
음.
야미. 천천히 먹어라. 많다 아직.
음.
저는 포항에서 20살 진행범이라고 합니다. 얼굴에 지금
분들, 요 착하니 아시죠? 이거 마치 기똥차입니다. 이것도.
혼자 먹으니까 맛있나?
<laughs> 요것도 기똥차죠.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이 간첩입니다. 베이컨 먹여주는 맛이 있지.
어이없네.
<laughs>
친구는 아니지만 아니 저는 래퍼가 예약하는 겁니다.
김치만두.
형, 그러니까
놀 때
마시멜로, 마시멜로. 다른 손님들도 오셨어요.
이건 먹어야 63인데.
오. 마시멜로를
회훈아, 그건 좀 아닌데. 진짜 아닌데.
달달해집니다. 마시멜로.
제발.
와, 기똥 찬다.
맛있나? 맛있나?
그리고 떡갈비스 야미. 개그 플레이스. 런나이 맛이 check it out.